이렇게 자르면 순치기 밑, 밑동거리 한 일 밀리미터 당겨놓고 이제 이렇게 여기를 잘라주면 이게 단엽. 단엽이란 말은 입이, 입이 이렇게 짧아.
예, 예,
아, 입이, 단엽은 이게 입이 길잖아.
예,
어, 그게 그걸 기억을 하셨다가 때가 있어, 항상. 어, 요즘에는 이제 전지를, 전지는 이제 가을에도 해도 되고, 겨울에도 해도 되고, 근데 요즘에 하면은, 어, 좋아요. 이게, 어, 이걸, 이건 이제 작년에 가지 아니야. 균형이 안 맞은 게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균형이 안 맞은 게. 어. 그, 그래야지 지금 이렇게 자르면 지금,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전, 전지가 아니고, 이제 가지를 이렇게 딱 봐서, 어, 이제 원 몸뚱아리 줄기가 이 기둥이 보여야 돼. 고기 싹 들어가놈에. 그러니까 이 밑에서 이런 놈 이제 이렇게 자- 잘라주고, 제일 밑에까지는 잘라지 마요.
예, 예,
끝을 잘라줘. 왜, 왜냐하면 이 몸뚱아리가 굵어져. 이렇게 끝을 자르지 말고 밑에 가지.
예,
여기는 이제 이름 자른 이유는 이 줄기가 벌써 훤히 보이잖아.
예, 예,
이쁘잖아. 그러니까 앞에도, 어, 요놈까지도, 현재 요놈까지도 이렇게 잘라주면 돼. 이렇게 자를 때는 바짝. 음, 이렇게.
예, 예,
어. 그리고 이런 죽은 가지는 이렇게 바짝 잘라주고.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까지 훤히 이 고기 곡선이 보이잖아요.
예,
아, 곡선이 딱 보이면, 전, 전지, 전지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전지는 어떻게 하냐? 어, 이, 이 가지가 좀 많아.
예,
많은 게 배와서 싹 따라잡으잖아요. 그대로 V자로 나가게 두 개씩만 남겨놔야 돼.
예,
아, 이렇게. 어, 약한 게, 아, 여기 남겨놓고. 이 위로 올라간 놈은 보기 싫은 게 이렇게 내려줘야 하거든, 첫자로.
예, 예, 예.
아, 그런 게 그런 놈은 미리 이렇게 잘라주면 좋아. 그럼 철사로 낼 것이 없지. 아, 여기 세 개잖아.
음.
V자로만. 어.
이렇게 우로 올라가는 잘라보고, 저 두 개만 남겨놓고, 예.
어, V, V, 어, V자로. 그리고 서, 서로 이렇게 꼬인 놈은 잘라버리고.
예.
어. 이 지금 이런 자리가 작년인가 삼 년 됐잖아. 내가 심어주고 간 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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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예요.
그런 게 이런, 이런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게 순이, 아, 가지가 많으면 그늘져 가지고 소나무는 이렇게 삭다리 돼야 죽어.
예. 음, 음,
가지가 햇빛을 못 보면 죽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 가지하고 여기서 이, 이 가지 사이가 이렇게 한 뼘 되잖아. 이 정도.
예,
그럼 여기도 이 정도, 어, 여기다 하나 남겨놓고, 요놈은 따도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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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배잖아. 여기 지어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 그럼 얘는 보면은, 자, 위로 올라가 놓으면 이렇게 자르고, 밑에 불자로 남잖아.
음, 예, 예,
여기 또 불자로 나가면 되고, 어. 요것은, 예, 위로 올라간 놈을 이렇게 장 따라. 밑으로 처진 놈 자르고, 싹, 싹다리는 이, 이 죽은 가지 보기 게 싹 자르고, 어. 이렇게 자르면, 처음에는 보기가 흉해.
예,
보기가 흉해도 나중에, 나중을 위해서 잘라야 되는 거야. 어.
예,
이런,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자르면. 그럼 이제 이놈하고 이놈하고 전체가 밸런스가 안 맞은 게, 이놈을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줄여줘. 어. 이렇게 줄여줘 가지고, 어, 그러면 이제 전체가 밸런스가 맞지?
예, 예,
어. 그러면 이 소나무를 키울 거니까, 어, 이제 좀 계속 키워야 하니까, 어, 이 단엽은 하지 마.
예,
이렇게 바짝 자르지는 말라고.
예, 예, 예,
어? 이, 그냥 빨리 키우려면 이걸 안 잘라야 돼.
예,
안 잘라 쭉 나가면.
그래, 너무 길면은 바람도 안 맞은 게 이렇게 가지런히만 해줘.
예, 예, 예.
아, 이렇게 순, 순, 순치기만 이렇게 해주라고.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설명했던 게, 이제 이것도, 어, 너무 많이 따버리면 약해지니까, 이건 있어야 할 가지잖아.
예, 예.
이게 이제 석대를 따내고 나면 뭐 가지가 있어? 없지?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순이 있어야 하는데 이놈을 잘 이해를 못 해갖고 이렇게 잘라버리는데, 그러니까 말을 할 때, 배울 때 이걸 기억을 잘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어, 다녀보라고 하니까, 아, 겨울에 딱 손을 따버리는.